그게 새로운 킹두 스킨이 된다는다. 그리고 킹두 뭘로? 킹 어... 스킨도 된다는다. 스킨도요. 이건 뭐 조롱한 것도 아니까 그럼 보시면 된다. 아 맞다. 조롱한 조롱한 것 같은 코인으로 내가 도대체 살수 있다고 한다. 코인으로. 또뭐어떻다 어, 가, 이제, 색깔만 시킬 거 아니야? 그, 스까 자, 비에, 힌두 스킨이 준단다. 비에 힌두 스킨이요. 오, 사촌벌레를, 뭐니, 다는요. 사촌벌레를요. 사촌벌레. 이게, 볼이 아니라 사촌벌레인다. 고 어, 터넥, 어. 네, 이게, 새로운 스킨이, 킨도 준다는데, 전이 스킨에, 전이 스킨의 이름많이 알고 있습니다. 킹크랩팁이에요, 네. 킹크랩팁. 뭐, 그런 것 같아요, 이름이. 네. 네 그런 것 같은 게 아니고, 뭐, 음, 킹, 킹크랩팁 말했고요, 네. 뭐, 뭐 하는 거야 그리고 맵, 그리고 맵들, 힌두스틴도 된답니다 힌두스틴도요. 히도, 아, 그리고 하나 더. 힌두맵이 된답니다 저기, 개주가 저기, 건물을 막으려고다 먹어치우고, 볼수 있는데요. 보일러들이, 뭐, 괴물을, 괴물로부터 도시에 찍히는 그런 신도맵이 된답니다. 네. <몇> 네. <몇> 보일러들이 괴물로부터 도시에 찍히는 거예요. 네. 네. 다투는, 그냥, 보일러들이부 패배가 끝난 것 같은데요. 어, 아, 무튼 그리고, 그, 그, 요, 거 보기엔, 최소 기름 기물이 든다. 네. 더기운 기물은, 보일러들이 하는 공격은, 조금, 통과할 수 있으나, 보드트의 몸을 보통한다보보통하요더 네, 부실 것같에요 근데 일반 공도으로도안 부수는 거 보니까 궁으로 부수고 부수는 니다 궁으로는 네. 어 근덕보드한테 로 근덕보드한테 놓고 웜 엉... 원거리 불만터편것같 네, 그리고 핫토니. 토니 그냥 뭐 일반 매부 된다는 것. 된다. 네, 핫톤이 그냥 뭐 현역의 복귀는 매부 된다는 것. 된다 것. 중간에는 아 맞다 그리고 여기 리터의 수동핑이 된답니다 네. 뭐 기뻐하는 리터 웃고있는 리터 그리고 슬퍼하는 리터 그리고 매우 화나는 리터 그리고 아 이게 도하는 도안은... 이게 아니라 이게 도화는 리타고요 이게 기뻐하는 리타 그리고 이게 웃고 있는 리타 그리고 이..이건 그냥 포장하고 있는 리타 그리고 이건 이렇게 온기적 교도 도화를 하고 있는 리타 그리고 어 뭐야 얘또 있네요 어이 포장 또 있네요 그럼 우린가 놀란 기타고 란 우리가 놀란 기타고 뭐, 뭐, 이렇게 핀이 있다 이타핀이그 아, 핀을 이제 더 이상 특이한 것만 뜬게 아니고 우리 게임할 때도 인통넷할 때도 듣다고 그, 그, 한다 인통넷할 때도 위예 아 그리고 아 잠깐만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투로기를 태울 수 있는 골과 가더 늘어난다 네더 늘어난다 보라색 마크 그또 새롭게 된다는 보라색 마크 도서만 노란색 맞게, 보라색 노란색 막그 보라색 막 바꾼 거 아니고, 예, 어 그래 그런데 보라색 하는니까? 거보라색서 예. 보라색 하는 바로 이 용혼 등급이잖아요. 등급. 예. 용혼 등급, 네, 용혼 등, 용혼, 아니라 용혼 <laughs> 뭐야, 아, 용, 용혼 등급입니다네 영혼이 네. 아니라고 영혼 용혼 등급입니다네 영혼 등급 용혼못 영혼... 다져도 보아지라고 생각하는 용혼 등급이라는 데 네. 그러니까 아 아니다 그런 놈 같아요 응아 네. 근데 그것 좀부 크로우가 리모델링 된다. 네. 크로우가 리모델링 돼. 이렇게. 이제, 포드가 이렇게 언지톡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멋있게 팥땅을 딱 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리모델링 된다. 근데, 지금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리모델링, 제가 멋있는 것 같아요. 티티티 제가 작가님 봤던 크로우는 좀뭐 전혀 멋이 없었던 다네에 근데 이번엔 저구나테제 눈에도 멋있던 멋있던 다네에 멋있던 요 이거 옷만 가다인 것, 오만도오만 네. 아, 오늘도 리고 갈죠. 포타들 또, 크로우 나이벌은 구일까요 10초를 니다 10초 안에 부타들. 1, 2, 3, 4, 8, 9, 10 10 10어0됐0 이제 정답1말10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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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타10 그냥 둘이 같이 뭐 같이 가니 둘이 그냥 나이 보려는 느낌이 더드통푹 때부터요 크로우 타락 나는뽀독한공덕한 뽀득한 라이크 봉한 라이크 봉득던지이크 봉득한 크로 반드 독일발은 독보탕을 응? 들기니까 둘이 무기 가은없니까 나이 볼려고 다본 건데 네. 나이 볼려고 네. 어, 뭐살먹었아 그리고 할트 코도 볼까? 감동된다 네여러분그 근데 저고거 처음 봤을땐 하이트크로 그냥 음, 맨발인줄 알고 맨발 근데 읽어보니까 신발좀찍고 있네요 신발을네 그리고 여러 근데, 근데 하이트크로의 눈이 원래 더 빨갛나요? 이 모델이 저당하도 눈이 빨갛습니다 네 그리고 원래 하이트크로그우 우리 도쿄 보냈던가요? 대륙은 아니었고 생각했는데요. 원래 하이트클로웨 어떤 또난더 데는 또 천에 뭐 이렇게 타도하고 있는 저거 같이, 같이 진한 색깔 아니었을까? 진한 어떻게 피난테까야 놓을 텐가? 제 생각엔 고난테까리라고 생각합니다. 띠내도 그런거에요 뱃색 그리고 하이트크로가 이제 한쪽 눈에 안색깔이 다정합니다 네. 왜 안되게 다정합니까요 어, 근데 그것 때문에 제 눈에 하이트크로우도 이제 멋있게 보입니다 네. 아 그래 그래 이제야지 근데 왜 한쪽 눈에 안색다 델리카뭐감동 있는 관련이 있는 걸같아요 요건들 들고 갓탑 볼로드에 태풍 가득히 든 여분들이 직접 보고 타자 뒤집어니다더니고 담아가기 너무 힘들거든요. 네. 너무 힘들더고 엄마 는가능하라 말을 주는데 또 담아도, 혼자도, 더, 더, 담아기는 너무 힘들고, 여러분들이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찾아도 뒤집어집니다. 뭔가 너빨라 보기 어렵다 영상 멈춰도 불가능다 그렇게 크게 신경쓰지 않아요. 그냥 멈추고 싶으면 못추는거죠 영상 찍는건 못투는게 아니라 영상 뭘찾타봤을아 영상 멈추고 싶으 국물이 달달한 국물이네. 아니, 아니, 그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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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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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어 안, 안, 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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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더 신도 별로는, 무슨 등급으로 나오지기되 네. 그럼, 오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다면 구독과 좋요눌러주다 그럼, 오 영상은 정말 여기까지만. 뿅, 안녕!